안녕하세요. 리얼방송 리얼TV 원테이크 방송 국민모터스 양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올뉴 K7 3.0 LPI 럭셔리 차량이에요. 렌터카 용도로 나온 차량인데 그 렌터카 용도로 나왔다라 해서 무조건 렌트 이력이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 차량 등급에 따라서 나눠져 있습니다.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 차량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연식은 2016년식이고 최초 등록 날짜는 2016년 3월 23일 날 최초로 등록한 차량입니다. 사용 연료는 LPG 가스 차량이고요. 주행 거리 및 계기판 상태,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 주행 거리는 다소 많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현재 주행 거리는 11만 6,705km 정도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11만 정도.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있음으로 나오는데 이 있음이 사실 여기 그 백 패널이에요. Back panel W 교환이 아니라 판금만 들어갔는데 주요 골격 부분에 속하다 보니까 있음으로 표시가 되는데 단순 수리는 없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교환 부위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고로 보기에는 굉장히 다소 애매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모든 작동 상태라든지 그 오일 양이라든지 이런 게 다 적정하고 양호하고요. 모든 지금 컨디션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미세누유, 작동 불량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 차량 컨디션 진짜 최상 상태 여기 보이시죠? 차량 상태 최상. 네, 모든 차량 경정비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 국민모터스에 오는 차량들은 다 경정비 완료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돌이 하나 껴 있는데, 어우, 타이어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돌이 깊게 박혀 있네요. 예. 자, 타이어 상태 90% 이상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휠 상태 여기 그 영상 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운전석 뒷바퀴 90%, 100% 정도, 90%, 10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좋은데 이쪽에 약간 살짝의 크랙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해요. 굉장히 좋습니다. 컨디션. 그리고 여기 조수석 뒷바퀴 쪽 보시게 되면 여기도 거의 뭐 타이어 상태 거의 90% 가까이 남아 있고요. 여기 휠 상태도 휠 상태 굉장히 좋죠. 지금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수석 앞바퀴 쪽 여기도 90% 거의 뭐 100% 가까이 남아 있는데요. 요거도 그 휠 상태 굉장히 지금 굉장히 컨디션 최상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여기 살짝 까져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스마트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전반적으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리고 요거 제가 앉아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타트 퍼포먼스, 시스템 점검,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에어백 경고등 다 꺼졌고요. 작동 상태 다 점검 다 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자, <clears throat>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채널입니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죠. 네, <clears throat> 여기 열선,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차량 옵션은 거의 뭐 할 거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네. 와, 진짜 차 엄청 깨끗하네요. 진짜, 와, 차 너무 너무 깨끗합니다. 네, 여러분, 진짜 이런 차는 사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네, 깨끗하고 제가 이제 엔진을 끄고 시동을 끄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예, 고급 차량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 <clears throat> 자, 이제 운전석 앞문짝입니다. 네, 운전석 앞문짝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앞에 가죽 상태, 의자 가죽 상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사용감이 있습니다. 가죽 상태 사용감은 있는데 쿠션은 빵빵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가죽 상태 굉장히 지금 굉장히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운전석 뒷문짝입니다. 운전석 뒷문짝 보시게 되면 여기 열선, 네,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clears throat> 깨끗하고 이쪽 뒤쪽에 가죽 상태 보시게 되면 여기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어요. 뒷좌석도 사용감은 있는데 가죽 이제 쿠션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트렁크가 네, 보이시죠? 트렁크 공간입니다. 여기 트렁크 상태, 네, 여기 사용 설명서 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네, 여기 연료통입니다. 가스 차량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차량 바디 한번 보시죠. 차량 <clears throat> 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도 차량 상태 한번 보시고요. 굉장히 차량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열선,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가죽 사용감은 있어요. 뒷좌석에 사용감은 있는데 가죽 쿠션이나 가죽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저 옆쪽에는 거의 사용감 자체가 없습니다. 사용감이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코일 매트 다 깔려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조수석 문 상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지워지죠? 없죠? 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가죽 상태, 네, 굉장히 좋죠. 진짜 좋습니다. 가죽 상태. 그리고 여기 옆에 가죽, 네, 굉장히 좋죠. 상태 좋습니다. 여기는 약간 슬켰는데 요거는 제가 여기다가 따로 조금 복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네, 그리고 <clears throat> 각종 라이트 작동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앞에 라이트는 다 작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네, 깜빡이 점등 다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 잘 나오고요. 제가 브레이크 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브레이크도 작동 잘 되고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좀 촬영을 해드리면서 차량을 다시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죠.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는 그런 K7 차량이고요. 가스 차량이기 때문에 그 가스차들 요즘에 많이 보시는데, 네, 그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대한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국민모터스 중고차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사랑 좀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국민모터스 그 중고차 채널 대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항상 그 열린 마음으로 모든 구독자분들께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차량을 또 계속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